가치를 전달하는 정보들이 돈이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또 다른 수익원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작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노마드 퇴근 후에 할 수 있는 세 가지 수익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지금 벌고 있는 수익에서 딱 백만 원만 더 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백만 원 더 벌어서 차 타고 다니자, 좋은 차 타고 다니자, 이런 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도 처음에 이런 정보들을 알기 전에는 새벽에 목욕탕 청소를 해서 육십만 원 정도의 부가 수익을 내곤 했었거든요. 밤에 한 시간 정도 청소해주고 사우나도 매일 하고 괜찮은 알바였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비즈니스를 이해하고 난 뒤에 제 삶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거든요. 퇴근 후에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오늘은 딱 세 가지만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것은 이미 많은 분들이 하고 있고 검증된 방법들이기 때문에 개개인의 편차에 따라서 적용을 해보시면 반드시 수익이 발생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무자본 아니 소자본으로 할 수 있는 구매대행 사업이 있습니다. 구매대행은 상품 판매 형태를 띠고 있는 부업으로서 재고가 없이 단순히 상품을 대신 구매해서 배송을 해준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누구나 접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나 뭔가 쿠팡 같은 플랫폼에 상품을 등록해두고 그것을 대신 구매해서 소비자들에게 보내주는 개념이거든요. 최근에 구매대행 고등학생도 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라고 영상을 올렸던 대학생김머신 님이 이슈가 되기도 했었거든요. 실제로도 중학생인 한 친구가 구매대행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어서 저에게 메일을 보내곤 했었습니다. 어, 월 백만 원 수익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매출 한 삼백, 사백만 원 정도만 한 달에 꾸준히 발생하고 유지시킨다면 어, 크게 어렵지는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저는 처음에 부업으로 구매대행을 시작했었는데 매출 이천만 원 이상을 찍으면서 구매대행에 관한 정보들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는 누구나 네이버 아이디만 있으면은 개설할 수 있고, 카드만 있으면 물건을 대신 구매해 줄 수 있고, 타오바오 같은 데서 물건을 올려서 판매하는 데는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늘어나면은 그때 사업자 등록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중요한 거는 시작하는 것이겠죠. 자, 두 번째, PDF전자책 판매가 있습니다. 어, PDF전자책은 현재 크몽, 탈잉, 프립과 같은 사이트에서 정보를 이제 사고 파는 행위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물론 블로그나 인스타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판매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전략을 짜시는 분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 노하우가 돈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공무원이 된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약 육 개월 만에 최단기간으로 공무원에 합격해서 지금 결혼도 하고 잘 살고 있는데 그 친구에게도 피디에프 한번 써봐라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공무원이 될 수 있었던 자신의 경험이나 노하우 같은 것들, 분명히 그것이 필요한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뭐 몇십만 원 이런 정보가 아니더라도 뭐 단순히 몇천 원, 뭐 만 원 그 정도의 정보만이라도 판매를 하게 된다면 반드시 필요할 사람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자신의 삶보다 더 나은 그 방향을 추구하기 때문에 자신보다 더 나은 노하우를 가진 사람들, 경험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직장생활 하면서 가장 필요한 엑셀 기술이라든지 직장생활 중에 피피티 빨리 만드는 방법, 이런 거 저도 직장생활을 한다면 굉장히 알고 싶은 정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뭐 구매대행 기본 가이드북이라든지 매출을 빨리 올리는 방법들에 대해서 판매도 해보았고, 스마트스토어 뭐 잘하는 방법, 상품 뭐 소싱 잘하는 방법, 아니면 재능으로 돈 버는 방법, 이런 것들이 현재 굉장히 지식적으로 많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이나 노하우가 있다면 피디에프 파일로 한 몇십 페이지 정도만 쓰셔가지고 판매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가치를 전달하는 정보들이 돈이 되거든요. 이런 것들이 또 다른 수익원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전자책으로 너도 나도 천만 원씩 벌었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우리의 목표는 월 백만 원이잖아요. 이 정보들 자체가 한번 이제 작성만 해놓으면은 구매자에게 뭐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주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유통이나 이런 것들은 내가 물건을 사서 재고도 부담해야 되고 물건을 구매하는 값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근데 피디에프 전자책 같은 경우는 수익원이 뭐 수수료만 떼면 거의 백 퍼센트로 나에게 들어오는 것이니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실제로 피디에프를 판매하고 있고 이십칠만 원짜리 고급 정보를 제가 팔았었거든요. 근데도 이제 꽤 구매가 발생하는 걸 보니까 정말 사람들이 어, 이 정보를 통해서 가치를 열 배, 백 배의 가치를 창출할 수만 있다면 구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강의나 컨설팅을 하는 것이거든요. 뭐 학창 시절에 아, 과외 같은 거 다들 받아보셨나요? 이것을 역으로 이제 온라인에 적용해서 사람들을 후킹해서 모으면 됩니다. 저의 이제 본업은 이 바이올리니스트거든요. 저는 이제 숨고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모아서 바이올린 레슨을 해서 수익을 벌었었어요. 자신의 재능, 하고 있는 일, 그리고 경험들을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에게 코칭, 강의, 레슨을 해주고 수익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제는 정보화 시대잖아요. 강의 및 코칭을 통해서 열 배, 백 배의 가치를 상대방에게 창출해 준다면 그 어떤 것이라도 판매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기존의 과외, 학원 형태의 재능 기부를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이제 적용을 시켰다, 바꿔놨다고 생각해 보시면 되거든요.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은 이제 너도 나도 시스템을 구축하란 말을 많이 하, 하거든요. 뭐 전화 영어, 화상 영어 이런 거 다 직접 대면 하지 않고도 사이트 하나 만들어 놓고 사람들을 모아서 집에서도 충분히 가르칠 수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런 시스템을 만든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중요한 거는 이런 것들을 자신이 가진 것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할지입니다. 이런 정보들을 좀 많이 알고 싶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릴 사이트는 크몽이라는 사이트고요. 크몽에서 사람들이 어떤 재능을 판매하고 있는지 그 정도만 봐도 아, 나도 한번 이렇게 적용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정보들을 싸게 팔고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자신의 소신껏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을 말씀, 온라인에서 조금만 찾아보면 퇴근 후에 할 수 있는 수익원들이 정말 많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렸던 유형의 상품을 판매하는 이제 구매대행이나, 그리고 이제 여기서 시작해서 뭐 스마트스토어 같은 이제 유통업을 하실 수도 있겠죠. 어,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말씀드렸던 무형의 지식이나 경험, 컨텐츠를 판매하는 부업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의 방향은 어, 이런 형식의 온라인 비즈니스를 다루는 채널이 되어 볼까 하거든요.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자, 아래 제 카페에 오셔서 함께 정보도 공유해 보시고 배워보시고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에 점준마 키우기 통해서 둘째를 낳고 육아맘이 구매 대행을 시작하게 된 영상으로 제가 올려드렸었습니다. 제 동생의 목표는 매출 천만 원, 순수익 삼백만 원인데요. 이 정도만 돼도 최고의 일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월 백만 원 정도만이라도 더 벌어서 애들에게 학원비라도 좀 보태 쓰자는 것이 가장 컸거든요. 최, 최근에 상품 올린 지 열여섯 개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첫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와.